예, 안녕하세요. JUKI JIN M1 공업용 오버록, 해당 모델은 M1SF라는 사절 오버록입니다. 전자사절 오버록이고, 이제 출고전 세팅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출고 전에 한번 지금 장력이 맞는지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 건데요. 이제 사절 오버록의 경우는 저 밑에 발판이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전자사절 오버록이 아닌 모델들은 이제 페달이 이제 두 개로 분리되어 있죠. 왼발이 노루발을 올리는 기능이 있고, 이제 전자사절 오버록의 경우는 발판 하나로 뒤로 밟았을 때 노루발이 상승하죠. 이렇게 노루발이 상승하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출고 전에 이제 한번 장력을 테스트 해볼 건데요. 그리고 가위 버튼 눌러서 사절을 할 수가 있죠. 장력이 지금 보면 바늘실 장력을 조금 잠가주고 4번 로퍼실 장력을 좀 풀어주고, 이렇게 지금 장력을 맞춰봤고요. 이렇게 세팅해서 이제 랩을 씌워서 포장을 한 다음에 이제 고객님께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